오씨. 호르르. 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대경티비의 대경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기 배스킨라빈스 베라에서 드라이 아이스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 오늘은 이 드라이 아이스를 어떤 실험을 해드릴 거냐, 이미 많은 유튜버들이 해서 여러분들이 아실 수도 있지만
저는 좀 다릅니다. 이번에 저는 차가운 물을 해서 드라이아이스 한번 넣어볼 거고 뜨거운 물로 해서 또 드라이아이스 한번 넣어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한번 가시죠. 드라이아이스는 생각보다 양이 적어갖고 에, 요, 요, 망치 갖다가 빵을 한번 부숴볼게요. 예. 오, 야, 벌써 연기하는데 한번 이걸 한번 뜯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위에가 따져 있잖아.
여러분, 드라이아이스 보이시죠? 지금 벌써 연기하는데 빠들 한번 부숴볼게요. 예. 아이고 씨. 오케이, 부쉈다. 와우. 이렇게 새 동가리가 났습니다. 예. 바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이걸 옮겨야 되는데. 아, 차가. 일단 다 여기다 옮겨줄게요. 와, 연기하는 거 보소. 미쳤다 이거. 자, 그럼 처음에
한번 차가운 물 가볼게요. 놉니다. 와, 뭐야, 나 난다 난다 난다요 데스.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아, 네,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와, 이거 뽀글뽀글 올라오네. 잠시만요. 야, 됐다. 와, 이거 뽀글뽀글 올라오네. 웬일 넓게. <laughs> 야, 기대했던 거로 되게 됐다. 한번 감상하실게요. 오, 야, 넘쳐 흐르겠다 이제. 오, 시원하네요. 이 소리 들으면 리얼 사운드. 뽀글뽀글뽀글 이렇게 합니다. 예, 뽀글뽀글 하고 있죠. 위에 이렇게 김이 새는데, 이렇게. 와, 바로 날아가네요. 다시 연기를 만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보시죠? 바로 날아가 제낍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뜨거운 물 한번 해볼게요. 네, 이제 카메라 다시 켰는데요.
이제는 따뜻한 물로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드라이아이스 같은 경우에는 액체가 변하는 게 아니고 그 고체에서 바로 기체로 하기 때문에 지금 다 날라오기 때문에 빨리 해야 돼요. Let's get it. 와, 잠시만요. 아까보다 더한데요? 와, 뭐야, 나 난다. 이게 따뜻한 물에다 하니까 바로
이게 버리네요. 그럼 근처 한번 가볼게요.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아까보다 더 반응이 세죠? 네, 이게 끝이에요. Oh my god. 오, 지금 연기 막 튀어나오고 있어요.
아까보다 바람이 더 셀 뿐이지 딱히 뭐 별거 없네요. 와, 막 뽀글뽀글합니다. 지금 좀 뜨겁네요, 전체적으로 살짝. 오, 막 여기까지 올라와. 무슨 담배 연기 나듯이 마냥 요렇게 막 이렇게 막 지나가네요. 드라이아이스도 있고요. 일단 물 한번 빼볼게요. 와, 이거 거의 시간 낭비, 돈 낭비. 아, 아니에요. 뭐 여러분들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면 저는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물병에다가 넣어서 한번 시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올렸었던 이천십구 년도 그 롯데에서 나온 이렇게 이천십구 년도 그 돼지띠 오렌지 에이드 그거 컨텐츠 찍고 나서 병이 남아서 이거 한번 해볼게요. 한번 씻고 할게요. 자, 물 채우고 오도록 할게요, 형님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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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왜 세면대에서 안 하냐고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일단 이 같은 경우는 저 이거 물 넣는 게 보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그나마 여기서 하는 겁니다, 형님들. 예. 여러분들 보셔야죠. 제가 이렇게 옷이 튀기던 제 손에 튀기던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재밌으면 되니까요. 자, 그러면 한번 폭발시켜볼 텐데요. 이게 좀 참 기대가 되는데 물 좀 버리고 약간 미지근한 물로 해놨습니다. 한번 드라이아이스 갈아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예. 과연 후! 긴장이 됩니다. 한번 넣어볼게요. 마마마냐. Oh my god, 잠깐만. 홀리 쉣. <laughs> 잠깐만요. <laughs> 어, 차가. 이 진짜 망치기는 해서 잘 깨지긴 하네요. 한번 넣어볼게요. 아예 안 넣어진다. 어, 잠시만요. 잠깐 망했는데요. 나 임시 하나 넣어볼게요. 와, 오, 야, 바로 반응 나온다. 더 한번 깨볼게요, 잘게. 와, 요렇게 바로 나도 콩 째껴버렸습니다. 자, 바로 한번 넣어 제껴보도록 할게요. 예. 아차가 왼손으로. 됐다. 와, 반응 나온다, 반응 나온다. 다 한번 넣어보자. 아, 차가, 씨. 아, 됐다. 와, 이거 잘못하면 진짜 터지겠는데, 형님들? 좆됐다. 와, 씨, 한번 지켜볼게요.
와, 잠깐만, 이거 터지면은 개레전드긴 한데. 됐어요? 근접 카메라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터지면은, 오, 잠시만요. 지금 페트병이 부풀었거든요?
오씨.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조금씩 김만 새도록 열어보도록 할게요. 아무리 영상이지만 그래도 좀, 아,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지금 누를 수도 없이 땡땡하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아, 제, 제가 좀 겁이 많아가지고. 우와, 씨, 일단 세우고. 아, 나 진짜. 후. 아, 오. 아, 도도 안 돼. 뒤로 가. 아, 지금 도도 나와가지고. 세 개 세나? 일단 조금씩 열고 있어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아, 차가! 잠시만요. 후. 갑니다. 하, 잠깐만요. 잠시만요. 페트병이 지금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됐다. 아, 지금 벌써 이 분 지났는데 지금 삼 분 되려고 하는데 가볼게요.
오! 깜짝이야! 와, 씨! 아, 존나 깜짝 놀랐어. 리얼 사운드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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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 들, 들으실게요. 페트병이 원래대로 상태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형님들.
예? 와, 씨, 미쳤다 이거. 저 그 페트통을 아까 자극시키려고 한번 던진 건데 가스가 다 빠지면 한번 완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열었습니다, 형님들. 와, 페트병이 지금 개 많이 불었거든요, 형님들.
와, 씨, 미쳤네 이거. 지금 소리 들으시면은 드라이아이스가 지금 없어졌거든요? 페트병 진짜 많이 뿌렸다가 지금 좀 물 보니까 이게 들어갔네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드라이아이스가 이렇게 위험, 위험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대리만족을 해 제끼시고 여러분들은 대도기만 하지 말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마지막 드라이아이스 넣으면서 아마 시험 끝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아, 보글보글 나오고 있네요, 지금. 후추가 이렇게 드라이아이스가 살짝 직접 녹으면서 그 겉에 가루가 이렇게 표면에 좀 남아있는데 다 녹았네요.
자, 오늘 요렇게 도구도 이렇게 많이 쓰고 이렇게 해서 뭐 드라이아이스 실험 한번 해 제껴봤는데요. 여러분들 하지 마시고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그럼 대박. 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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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